코인왕자입니다. 오늘은 날씨가 흐려요. 흐립니다. 시장도 조금 흐린 것 같습니다. 자, 마감 상태를 좀 보시면 시장 그냥 전체적으로 그냥 조금 눌렸다. 근데 포인트가 있었죠. 뭐죠? 뭐 메이저나 준메이저들이 좀 눌리긴 했지만 그 와중에 알트코인 애들의 어떤 다시 또 순환매 상승, 그래서 돌아가면서 최근에 오르지 않았던 코인들이 반등이 나오고 많이 올라갔더라고요. 아까 보니까 뭐 20% 이상 올라가고 있는데, 자, 지금 자리가 뭐 그렇게도 많이 얘기하시더라고요. 보니까 뭐 바닥이다, 지금 자리가 비트코인이나 알트코인 지금 완전 밑바닥이다 라고 할 수 있지만 맞을 수 있겠죠. 그렇지만 우리가 이제 보고 진행을 하자는 거죠. 보고 전체 흐름이 하락이다 보니까 너무 보수적이다, 너무 방어적, 이건 아닌데, 그래서 이제 드렸던 말씀이 1, 20% 정도만 비중 실어서 공략하고 나머지는 현금화를 하자라는 부분이었죠. 자, 비트코인을 보시면 마감이 잘 됐어요. 그쵸? 종가가 그냥 마이너스 1.6% 하락해서 끝났고, 장중에는 4%까지 밀렸지만, 이런 거에 사실상 이제 흔들리시는 분들은 그냥 현금화를 가지고 계셔야 돼요. 그냥 이렇게 빠지는 게 무섭다. 그럼 그냥 현금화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. 방법이 없어요. 그쵸? 가능하면. 자, 그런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장이 움직일 때는 무슨 쇼든 일어날 수 있다. 항상 기준을 종가 기준으로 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려요. 종가 기준을 놓고 본다는 거는 확률적으로 끝맺음을 볼 수 있죠. 어떻게 끝났고, 뭐 어디를 넘어섰고 어디를 이탈했고, 이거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장중에 움직이는 거에 대해서는 별로 신경 쓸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. 자, 지금도 마찬가지예요. 지금도 보시면 짧은 반등이 나온다고 해도 5천만 원까지는 갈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요. 상승이 나온다고 하면. 근데 지금 자리에서 그럼 비트코인은 어떤 신호를 주고 있냐? 상승 신호를 계속 주고 있습니다. 즉 그 말은 상승할 확률이 조금은 높다, 하락보다는 높다라는 거죠. 그래서 반등이 나온다고 하면 단기로 짧게 5,500, 아니 5,000, 조금 많게는 5,500까지 그림을 한번 그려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상승의 무게를 둔다고 해서 공격적 매수를 한다든지 몰빵을 한다든지 상승으로 봤는데 하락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비중을 몇 프로요? 10에서 20%.
무조건 10에서 20%만 공격하시고 나머지는 7, 80%는 8, 90%는 현금을 가지고 계셔야 된다라는 부분을 자꾸 말씀드리겠습니다. 앞전에는 이랬죠. 70%까지 현금을 만들어 두자, 혹은 50%, 뭐 그래도 괜찮아요. 그래도 괜찮은데 이제 시장 대응에 좀 민감하신 분들은 현금을 될 수 있으면 많이 확보해 두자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제 개인차 의견이 많고 생각이 많고 다른 부분에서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게 다를 수 있지만 저라는 사람은 아, 이렇게 시장을 보고 있구나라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해석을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지금 오늘같이 이렇게 지금 마이너스 1% 빠지고 있음에도 사실 비트코인 절대 위험한 구간은 아직은 아니다라는 거죠. 아직은. 예, 아직은. 오히려 반등이 나오고 나서 밀릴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데, 밀린다고 해도 반등이 나오고 나서 그 반등이 올라갔는데 더 올라갈 거냐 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한 뭐 5천만 원 정도에서 회복이 되냐 안 되냐에 따라서 또 상태가 또 달라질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보는 방향은 비트코인은 아직도 상승 쪽으로 지금 신호를 보내주고 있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. 자, 지금도 이제 뭐 보시면 뭐 세타퓨엘, 뭐 솔브케어, 온톨로지 가스. 오늘 또 온가스가 또 가네요. 야, 온가스 그림 좋네요. 예. 옛날 같으면 이제 온톨로지 가스 요런 차트였으면 제가 이제 막 단타도 붙고 막 이러는 자리인데, 어쨌든 지금 뭐 현금을 다 쓴 상태여서 그냥 얌전히 있는 상태고, 조금은 이렇게 간다고 하면 오늘 그냥 이게 뭐예요? 1,400원만 넘어서 끝나면 내일 아침 9시까지 해서 1,400원만 회복돼서 끝나도 온톨로지 가스는 조금 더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이외에도 이제 잘 가고 있는데, 자, 오늘 눌리고 있는 코인들을 좀 볼게요. 자, 폴리매스도 많이 올라갔어요. 폴리매스가 장중에는 46.9%, 거의 47%가 올라갔고, 종가는 31%에서 마감이 됐는데, 폴리매스 지금 무슨 자리죠? 그렇죠. 추세가 돌파되고 나서 조정이 나오고 있는 자리입니다. 그래서 혹시라도 나는 폴리매스가 좋아요 하시는 분들은 뭐 해야 되죠? 예, 폴리매스 오늘같이 어제같이 이제 돌파 후에 오늘 조정이 나오는 날 매수를 한다고 하면 거의 매수해서 한 일주일만 들고 있어도 수익이 전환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짧게라도 말씀드렸지만 뭐예요? 추세 전환되는 애들 자세히 보자. 단타를 치든 1%, 2%를 먹든 단기를 보든 하루 이틀을 보든 추세 돌파된 애들만 잡아도 지금 시장에서는 안전하게, 최대한 안전하게 돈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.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. 대신에 당연히 몰빵하면 안 되겠죠. 비중 막 50% 이상 싣고 이러면 절대 안 되겠죠. 자, 그리고 스팀 달러도 보시면 어제 슈팅이 나왔지만 조금은 눌렸어요. 자, 그래서 스팀 달러 같은 지금 흐름이 요런 여기 이제 요 자리에서 스팀 달러 같은 경우는 반등이 안 나온다라고 한다면, 혹은 11,800원을 넘어가지 못한다고 한다면 조금은 더 쉬었다 갈 수 있는 그런 구조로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고, 그리고 또 퀀텀이죠. 자, 퀀텀도 보니까 이제 뭐 바닥을 어느 정도 만들어주고 16%가 올랐어요. 장중에는 19%까지 올랐는데, 그래서 지금은 마찬가지로 퀀텀이 이날 26일 날 추세 첫 돌파했죠. 추세 돌파하고 첫날 움직였던 자리인데 그날하고 어제 해서 뭐 이틀 동안만 해도 뭐 거의 20% 이상 반등이 나왔고, 지금은 약간 반등 후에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, 저는 아직도 퀀텀 이런 애들은 추가 반등이 더 나올 수 있다라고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페이코인도 한번 갔다 왔어요. 페이코인이 많이 갔는데 30% 갔다 왔습니다, 어제. 자, 그렇게 움직이지 않던 페이코인이 이제 조금씩 거래량이 좀 들어오면서 방향 전환을 좀 해주고 있고, 되게 오랜만에, 얼마만이에요? 데드 크로스가 5월 4일날 발생되고 나서 거의 뭐 한 달 좀 안 되게 오랫동안 조정을 받았는데, 지금 시점에서는 마찬가지로 페이코인 추세가 전환이 되면서 추세 전환되고 첫 조정이 나타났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뭐 해야 돼요? 그냥 요거 보유하신 분들은 그냥 계속 가져가세요. 페이코인, 뭐 보라 이런 애들. 예. 자, 그래서 이제 뭐 잘 전체적으로 움직였고, 지금도 시장이 약간 눌리고는 있지만 우리가 자꾸 전체 그림을 볼 줄 알아야 돼요. 하루, 이틀, 이번 주 빠진다, 뭐 다음 주 오른다 이런 기준이 아니고 전체 통으로 놓고 차트를 놓고 조정을 많이 받았는데 그러면 다음 달은 어떤 방향으로 갈 거냐라는 부분이죠. 그래서 이더리움 같은 애들도 그냥 지금 차트 뭐예요? 다 찍고 반등, 찍고 단기 반등, 다 찍고 단기 반등인데 그 중에서는 일시적으로 슈팅이 좀 크게 나온 애들도 있습니다. 그럴 때 뭐 하자 그랬죠? 예, 현금화를 해서 현금을 비중을 좀 늘려놓자. 자, 그리고 이제 도지코인을 좀 보시면 도지코인도 많이 내려왔어요. 그래서 도지코인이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제가 봤을 때 이번 주에는 반등 시점이 한번 나오지 않을까라는 그런 부분을 좀 보고 있고, 어쨌든 투자하는 데 있어서 무조건 어떤 내용적으로 접근할 필요는 없습니다. 무조건. 왜? 투자라는 게 이제 사실 너무 이제 불확실성이기 때문에 무조건이라는 게 없어요. 무조건 이렇게 해야지, 무조건 저렇게 해야지, 이걸 공부해야지, 뭐 저걸 공부해야지, 다 의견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각자의 판단이 또 있기 때문에 어떻게 바라보냐에 따라서 투자 관점이나 아니면 뭐 보유할지 아니면 홀딩을 할지 그런 관점들도 좀 차이는 부분적으로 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, 도지코인도 뭐 잘 가고 있고요. 리플 한번 볼까요? 리플. 자, 리플도 이제 반등이 나도 조금은 조정을 받고 있는데, 마찬가지로 요 지금 뭐예요? 예, 큰 애들은 될 수 있으면 좀 길게 보셔야 됩니다. 길게. 지금 이제 폴카하고 도치가 다시 또 내려오고, 리플하고 에이다가 또 치고 올라갔는데, 얘네는 이제 뭐 상위권 애들은 계속 손바뀜 현상이 일어날 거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뭐 확실하고, 혹시 그거 느끼셨나요? 비트코인 시총하고 이더리움 시총이 아주 뭐 지금 뭐 2배 이상은 차이 나지만 과거에 비해서 굉장히 이격이 좀 좁혀지고 있다라는 부분을 많이 보고 있어요. 일단 거래 대금도 보시면 거의 차이가 안 나요. 그쵸? 거래 대금 자체도 많이 차이 안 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이런 부분들을 놓고 봤을 때 향후 이더리움의 어떤 예비 대장을 또 맡아서 할 수 있는 그런 흐름도 만들어 줄 수 있겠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. 자, 그래서 일단 시장은 우리가 좀 이렇게 보시고, 오늘 장도 보시면 뭐 그렇게 위험한 하루는 될 것 같지 않습니다. 장중에 혹시라도 눌린다고 해도 항상 보셔야 될 게 아침 9시 종가 기준으로 체크를 하셔야지 중간에 흔들어 버리면은 안 돼요. 그러면 이제 시장 빠지는 거 대비해서 내 코인이 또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까지 한번 체크를 해서 공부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좀 정정사항을 좀 말씀드릴 텐데, 제가 내일 일정 있는 거를 까먹고 내일 이제 실시간 방송 회원 채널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이 부분은 오늘 실시간 방송 때 다시 한번 언급을 해드릴게요. 좀 수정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미리 좀 말씀드리고, 자세한 부분은 오늘 밤 9시 실시간 방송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시장 상황은 아직까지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, 현재 모든 움직임, 알트나 비트코인 애들, 대장들의 움직임조차도 지금으로서는 아직까지 나쁠 건 없다. 오히려 추세가 전환되면서 흐름들이 호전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진짜 빠르다고 한다면 한 달 이내에 비트코인이 회복될 수도 있고, 넉넉히 보는 거는 6월 말까지는 비트코인 흐름이 조금 약하게 갈 가능성도 있다라는 기본적인 그 방향을 두고 나서 우리가 시장을 접근하자고요. 일단 조금 넉넉히 넉넉히 폭을 잡고 나서 대응을 해야지, 이번 주, 내일 아니면 뭐 다음 주 이렇게 해버리면 그 마음만 막 들썩이지 투자의 방향이 제대로 잡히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제가 해보니까. 자, 그래서 적당한 시간을 놓고 아직 추세 상단까지의 거리가 있기 때문에 그걸 기간적으로 따진다면 못해도 2주 이상의 시간이 걸릴 거고, 넉넉히 한 달 놓고 보신다고 한다면 우리가 시장 상황 파악하는 것도 좀 안전하게 내 자산을 좀 지키면서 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점심 맛있게 드시고요. 우리 오후 시간에 다시 만나요. 안녕. 응?